복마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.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. 많이 등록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청남도 당진시 정미면 천일리 육십 번지입니다. 자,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구구구일, 예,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. 이천이십, 어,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화요일 열 시, 예, 서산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. 자, 이 금액은 주택인데, 예, 감정가 육억 오천칠백오십삼만 원에 원래 했던 물건인데요. 지금 유찰돼서 두 번 유찰됐죠. 삼억 이천이백에 진행을 합니다. 자, 이 물건 토지가 칠백팔십일 평이나 돼요. 너무 넓고 괜찮죠. 예, 그리고 건물 면적도 백 평이 넘고, 예, 일, 일 층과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주변에 지금 보시면은, 어, 나무가 너무 예쁘게, 예, 잘 관리가 되고 있죠. 마당도 엄청 예쁘게 되어 있고, 어, 공원처럼 이렇게 앞에 또 조각도 있고 막 이렇게 좀 잘 꾸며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위에 이제 봄 되면 또 벚꽃도 엄청 또 많이 피는, 예, 뷰로 본다 그러면, 예, 굉장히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땅도 일단은 칠백팔십 평이니까 넓고요. 그래서 마당도 넓고 공원처럼 이렇게 쓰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네. 이제 본건까지, 예, 어, 내부, 예, 내부에 지금 딱 보시면 벽난로도 있어요. 와, 참, 짱이네. 예. <laughs> 바닥재나 문도 깔끔하게 한옥 느낌으로 잘 되어 있고요. 네, 상당히 집은 넓고, 마당도 넓고, 이제 보시다시피, 어, 예. 아, 연못같이 이렇게 좀 만들어 놓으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 물건, 뭐, 어, 화목난로도 있는 것 같아요. 좋은데요. 네. 물건, 예, 밭도, 텃밭도 가꿀 수 있고, 오, 태양광도 설치가 돼 있네요. 아마 밤에 야경, 뭐, 조겨, 밤에 조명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요 물건 진행하시겠다면은 꼭 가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세 필지로 나누어져 있고요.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예, 요 물건 진행하실 분들은 현장 꼭 답사, 일, 이 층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태양광, 지하수 요런 거 다 기본적인 거 한번 가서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